안녕하세요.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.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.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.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, 초보분들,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호주 에프에프에이 칠월 십팔일 퍼스 글로리 에프씨 맥아서 에프씨. 코멘트. 지난 시즌 최하위에 그쳤던 맥아서에겐 올 시즌 반등이라는 과제를 안고 출발하는 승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시즌 막판 보여준 경기력 자체가 썩 좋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서 기대만큼의 힘을 보여줄지에 대한 의구심은 어느 정도 가질 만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. 지난 시즌 구 위에 그쳤던 퍼스의 경기력도 기대에 못 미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 나름의 결정력을 갖추고 있기는 하지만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그에 미치지 못했다는 점이 이번 승부를 어렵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은 분명 존재합니다. 양팀 모두 공수에서의 집중력이 썩 좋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다 시즌 첫 판이라는 부담감까지 고려해본다면 쉽지 않은 승부는 불가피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. 물고 물리는 승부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전반적인 팀 케미는 퍼스가 맥아서보다는 좀 더 나아 보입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퍼스 글로리 승. 핸디 일 점 영 무승부. 유오 이 점 오 오버. K리그 칠월 십팔일 부천 에프씨 천구백구십오 청주 에프씨. 코멘트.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는 부천이 원정 경기임에도 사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. 다만 당시에는 청주가 K리그에 제대로 적응을 하지 못한 채 부진이 길어지고 있었던 시기였음을 감안해야 합니다. 물론 이번 경기가 부천의 홈에서 열리는 만큼 전체적인 경기 양상은 부천의 흐름으로 전개될 여지가 큽니다. 선두권 추격이 가시권에 들어온 만큼 승점 삼 점이 절실한 부천입니다. 다득점 양상 속 부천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부천승. 핸디 일 점 영 무승부. 유오 이 점 오 오버. K리그 칠월 십팔일 서울 이랜드 에프씨 김포시민축구단. 코멘트. 역대 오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이랜드가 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었습니다. 특히 이랜드는 홈에서 열린 이 차례 김포와의 경기에서 삼 일, 삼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. 더군다나 최근 삼 경기 연속으로 김포에게 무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유독 김포에게 강했던 이랜드입니다. 올 시즌 이랜드의 경기 결과도 그 동안의 상대 전적에 비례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는 체력적으로도 우위에 있는 만큼 이런 양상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득점 양상 속 이랜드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서울 이랜드 승. 핸디 일 점 영 무승부. 유오 이 점 오 오버.
K리그 칠월 십팔 일 에프씨 안양 천안시청. 코멘트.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에서는 안양이 원정 경기임에도 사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. 그만큼 두 팀의 전력차는 극명합니다. 천안이 최근 무승부라도 종종 거두면서 승점을 쌓고는 있지만 올 시즌 꼴찌가 기정사실화될 정도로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. 원정에서 유독 더 고전했던 점을 감안하면 선두 다툼 중인 안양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. 다득점 양상 속 안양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안양승. 핸디 일 점 영 무승부. 유오 이 점 오 오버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.